지금 여러분이 보고 있는 모니터가 지금 해상도가 1920 1080이에요. 그러니까 유튜브가 지금 1920 1080이라는 해상도를 지원을 하고 거기까지 동영상 그 사이즈 동영상까지 업로드를 할 수 있는데, 이 모니터 자체도 1920 1080이라는 거. 네, 그 1920 1080을 우리가 full HD라고 해요. 그러니까 이전에 한 몇 년 전에 HD, HD라는 게 많이 쓰였던 시절이 있었는데, 이제 거기 이제 HD 사이즈라는 거는 여기 화면에 보시면 1280, 720으로 돼 있죠. VGA라는 시절은 거의 되게 그 이제 그게 아직도 있으려나 모르겠는데, 이렇게 배불뚝이 모니터 같은 그 시절에 좀 어울렸을 것 같은 정도의 해상도죠. HD가 나왔다가 full HD라고 해서 가장 요즘에 일반화된 게 1920, 1080 사이즈예요. 그 다음에 QHD가 있고 4K로 넘어가는데, <clears throat> 여러분들 스마트폰에 사진 앱을 열어서 동영상이든 뭐 정지된 사진이든 보시면 거기서 설정을 들어가시면 아마 해상도를 조정하는 게 있으실 거예요. 근데 아마 기본적 베이직 세팅은 일단 외국 프로그램이기 때문에 영어가 아닌 한글로 했을 때 더러 버그가 날 수 있는 게 존재하고요. 지금 예를 들면 하나 보여드릴게요. 제가 지금 이 컷을 하나 잘라냈어요. 그러면 지금 이 두 파일, 이 전체 아까 그 뮤직비디오 같은 영상에서 중간에 잘라냈거든요. 그럼 붙여야 될 거 아니에요? 이게 안 붙으면은 여기가 그냥 플레이가 될 때 먹으로 가요. 이대로 만약에 출력을 하면 중간에 비어 있는 거예요, 정보가. 그러니까 이걸 붙여야 될 때 이 비어 있는 사이에 마우스를 두고 오른쪽을 클릭해 보시면 ripple delete라고 떠요. 이게 한국어로 뭐로 돼 있냐면 뭐 잔물결 삭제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러니까 그 번역이 이렇게 하죠. 이거로 여기엔 딱히 뭐 저장 기능은 없어요. 스위치가 그냥 이 저 우측 상단에 X표 누르면 예, 여기 이렇게.